나사로라고 이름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병이 들었더라. 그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가 있는 베타니 마을에 사는 사람이요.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의 몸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사람이니 나사로는 그 오라비였더라. 이에 나사로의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이 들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 소식을 듣고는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음으로 끝날 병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니 하나님의 아들이 이를 통하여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마르다와 그 동생 그리고 그 오라비 나사로를 사랑하셨더라 하니 예수께서 이 소식을 듣고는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음으로 끝날 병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니 하나님의 아들이 이를 통하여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마르다와 그 동생 그리고 그 오라비 나사로를 사랑하셨더라. 그러나 나사로가 병들어 아프다는 것을 전해 들으시고도 그 계시던 곳에서 이틀을 더 머무시고 그 후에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돌아가자 하시니 제자들이 이르되 그러나 랍비시여, 그들이 선식냄을 돌로 치려 한 것이 불과 얼마 전인데 이제 또다시 거기로 돌아가자 하시나이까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시기를 낮에는 모두 열두 시간이 있는 것이 아니냐? 낮에 길을 다니는 사람은 넘어지지 아니하나니 이 세상의 빛을 보고 다님이요 사람이 넘어지는 것은 밤이니 빛이 없기 때문이니라 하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그를 깨우러 그리로 가려 하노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르되 주여, 그가 잠이 들었다면 쉬 낫겠나이다 하더라. 예수께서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제자들은 그가 정말 잠을 자는 것으로 생각하는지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를 풀어서 말씀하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그리고 너희들을 위하여서는 내가 거기 있지 않았던 것이 오히려 내게 좋은 일이라. 이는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니 이제 그에게로 가자. 말씀하시거늘 그때에 도마가 다른 제자들을 향해 말을 하기를 우리도 함께 가자. 그러면 우리가 주와 함께 죽을 수 있으리라 하니라. 예수께서 도착해 보시니 나사로가 죽어 무덤에 묻힌 지가 이미 나흘이더라. 베타니는 예루살렘에서 이마일이 채 되지 않는 가까운 거리라. 많은 유대인이 오라비를 잃은 마르다와 마리아를 위로하러 내려왔더라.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마르다가 나가서 예수를 맞아들일 때에 마리아는 집 안에 머물러 있었더라. 주여 하며 마르다가 예수께 말하되 주께서 여기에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면 하나님께서 이를 당신께 내려주실 줄을 내가 아나이다 하고 말하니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하시니 마르다가 대답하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그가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 부활이요 생명이니라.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다시 살겠고 무릇 누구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하시니라. 마르다가 말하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세상에 오신 이신 줄을 내가 믿나이다.
이 말을 하고 마르다는 집으로 돌아가 여동생 마리아를 불러 선생님이 여기에 오셨다. 그리고 이제 너를 바깥에서 부르신다 하니 마리아가 이 말을 듣자마자 급히 일어나 예수께로 향해 가니라. 그때까지 예수께서는 아직 마을로 들어오시지 않고 마르다를 만나시던 곳에 그대로 계시었더라. 그 시간 집에서 마리아를 위로하고 있던 유대인들은 그녀가 그렇게 황급히 일어나 나가는 것을 보고서는 그녀를 따라 같이 집을 나서니 이는 그녀가 다시 무덤에 곡하러 가는 줄로 알았음이라. 그러나 마리아는 예수 계신 곳에 이르러 예수를 보고는 그 발 앞에 몸을 던져 엎드려 말하되 주여, 주께서 만약 여기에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니라. 마리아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같이 우는 것을 보실 때 예수께서 그 심령에 깊은 감동을 가지시고 이를 비통시 여기시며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르되 주여 와서 보시옵소서 하더라. 예수께서도 함께 눈물을 흘리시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기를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던가 하는데 그중 다른 몇몇은 말을 하기를 맹인의 눈을 뜨게 하는 사람이 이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단 말이냐 하기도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으로 가시니라. 그 무덤은 동굴인데 돌로 그 입구를 막아놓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 돌을 치우라 하시니 죽은 사람의 누이 마르다가 말하되 그러나 주여, 그가 죽은 지가 벌써 나흘이 되었음에 안 좋은 냄새가 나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내 마음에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리라고 내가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라. 그제야 그들이 돌을 옮겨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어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나의 말을 항상 들으시는 줄을 내가 진즉 알고 있사오나 이 말을 다시 여쭙는 것은 여기에 서 있는 사람들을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나사로야 나오너라 하시니 죽은 자가 걸어 나오는데 손발이 면포띠로 싸매어져 있고 그 얼굴도 천에 싸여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수의를 벗겨내고 걸어가게 하라 하고 말씀하시니라. 마리아를 방문하러 왔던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지라 그들의 믿음을 그에게 두니라. 그러나 그 중에 몇몇은 바리새인들에게 가 예수께서 행하신 일들을 모두 고해 바치니라. 이에 우두머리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산헤드린 공화를 소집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 여기 이 사람이 수많은 표적을 행하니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라. 그러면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우리의 이 나라를 함께 가져가 버리고 말리라 하더라. 그때 그 중에 한 사람 곧 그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입을 열어 말하되 당신들이 아무것도 알지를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온 민족이 망하게 되는 것보다 유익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느냐 하더라. 그가 이렇게 말함은 자기 개인의 생각으로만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그 해의 대제사장으로서 예수께서 유대민족 전체를 위하여 죽어야 할 것을 예언한 것이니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져 살고 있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을 모아들여 하나된 민족으로 만들기 위함이었더라. 그리하여 바로 이날로부터 예수의 생명을 뺏으려고 그들이 모의를 시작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는 더 이상 유대인들 가운데에서 드러나게 다니지는 아니하시고 대신에 광야 가까운 지역으로 물러가사 에브라임이라는 동네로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머무르시더라.
이때는 유대인의 유월절 절기가 거의 이르던 때라. 많은 사람들이 시골로부터 유월절 절기가 거의 이르던 때라. 많은 사람들이 시골로부터 유월절 이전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이는 그들의 성결하게 하는 의식을 치르기 위함이었더라. 그들이 예수를 찾아다니기를 마다하지 않으며 성전 근처에 모여서서 서로 말하기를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가 이 명절에 올라오지 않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우두머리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이미 이런 명령을 내렸으니 곧 누구든지 예수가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그를 잡도록 하라는 영이 내려져 있었더라.